한동안 서로 말이 없었다. 닭장사가 찰순의 눈치를 백여우 먹이 노리듯 슬금슬금 살피다가 말을 이었다. 근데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한디. 무엇이여 그것이? 찰순이 대번에 착 엉기며 눈을 둥그렇게 뜨고 물었다. 집이 꼭 알아서 쓰겠어? 닭장사가 능청스럽게 비비 꼬며 말했다. 아따 간질나게 어째 그러시오. 산에 대장부가 되어갖고 자꾸 쪼잔하게 자꾸 하기 싫으면 그만두셔야. 찰순이 닭장사 눈치를 살피며 은근슬쩍 그러나 제법 단호하게 잘라 말했다. 속으로는 정말 그만두면 어쩔까 하면서 말이다. 그럼잉 내 딱 인생에서 처음으로 돈 안 받고 하는 장사 한번 해볼란데 말이야. 촌새끼가 하도 이쁜게 말이야. 이내 소원 하나 들어줄란가? 뭐 소원이라? 툭 까놓고 말해보쇼. 자꾸 간질나게 하지 말고 들어줄 수 있는 것은 한박 다 들어줄 텐께. 찰순이 잠시 머뭇거리다가 닭장사를 바라보며 시원하게 말하며 다그쳤다. 참말인가? 참말이지. 그럼 거짓말이겠소? 찰순이 대차게 옹이를 박아 말했다. 그런 말이여. 그 입 좀 여기다 살짝이 맞춰줘서 그럼 내 죄다 갈쳐줘 볼란게. 닭장사가 눈을 찔끔 감고 찡긋거리며 제 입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오메, 이 양반 시방 뭐요? 징그럽게 그 뭔 소리단가? 너무 임자 있는 각시한테 시방. 이 양반이 늦잠을 자도 닭을 줘서 내 그냥 줬더니 참말로 못 쓰겠네 시방. 내 서방은 닭장사 나가서 돈을 번가 못 번가 모르겠는데 헛소리 그만하고 이 빗자루 몽댕이로 겁나게 탁 세레불기 전에 얼른 일어나쇼. 찰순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기겁을 하고 소리쳤다.
오메 시방 사람 잡겠네 그. 역시 사람이란 팔자가 있어. 천상지비는 여그 천구석에서 평생을 팍팍 썩어버려야 헐랑갑소잉. 닭장사가 찰순이 대번 엄동설안에 찬물 바가지를 엎지르고 달려드는 소리를 하자 목안으로 기어드는 언소리를 했다. 됐은게라 얼른 일어나시오. 누구 알면 큰일 나겠어. 찰순의 말에 닭장사는 계략이 다 허사가 된 것을 알고는 내심 속으로 끙 앓았다. 닭장사는 낙심한 굼벵이 모양새로 어기적 어기적 일어나 세수를 하고 들어와 밥을 먹고 집 안팎을 어슬렁거리며 귀에만 엿보고 있었다. 저걸 아예 힘으로 눌러 어장을 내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으나 벌건 대낮에 섣불리 건들렸다가는 긁어부스럼이 될까 싶어 결정적인 기회를 노리며 꾹 눌러 참고 있는 닭장사였다. 따뜻한 볕이 드는 토박마루에 나앉아 성난 고양이 눈을 뜨고 있는 찰순을 도무지 어찌할 수 없었던 것이다.